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짜잔. 네. 여러분 오늘 진짜 자구가 기가 막힌 아이들을 몇 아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세상에. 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뜻하지 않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잎장이 다 떨어졌다가 다시금 자구들이 올라올 때도 있고, 또 자구가 원래 잘 나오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진짜 놀라운 아이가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저도 이 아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가 작년 가을에 제가 사가지고 와서 또 모란이거든요. 모란? 근데 굉장히 작은 아이였어요. 근데 작은 아이가 물이 너무 잘 들어있고 너무 단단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 모란이라는 아이를 제가 하나를 들고 왔었던 건데, 세상에 여러분, <laughs> 이 아이가 어디가 아팠던 아이가 아니거든요. 예, 근데 생장점에 문제가 있었나? 눈치를 전혀 채지 못했는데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자구가 <laughs> 세상에 이게 웬일이에요. 지금 이 자구를 세어보니까 거의 9개 정도 자구가 올라온 것 같아요. 지금 완전히 다닥다닥 이렇게 얼굴들이, 처음에는 제가 이게 꽃대가 올라오나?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꽃대가 아니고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와, 대박. 이게 사실 이렇게 생장점에서 새로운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은 이게 지금 생장점이 별로 상태가 안 좋아서 빨리금 번식을 시키기 위한 본능으로 이렇게 자구를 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와, 이게 목대나 줄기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로제트의 거의 중심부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는 건, 와, 거의 제가 거의 못 봤던 현상이어서, 와, 정말 깜짝 놀란 마음에 영상에다가 여러분들 제가 찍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두 개 나오는 거라면 아, 그럴 수 있겠다 할 텐데, 이게 제가 지금 적심한 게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laughs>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와, 진짜 요 아이가 이제 성장을 하면 얼마나 멋진 또 군생이 될까요? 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 이런 일도 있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김에 짜잔, 요 아이도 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이름이 미란다라는 아이예요. 원래도 좀 자구가 잘 나오는 편인 아이긴 한데 이렇게 자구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 신기하고 또 같이 보여드리면 너무 신비로운 것 같아서 이렇게 자구들이 잘 나오는 이 다육이들이 있어요. 뭐 마커스 같은 종류들도 진짜 많이 이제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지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풍성하게 많이 키우고 싶은 다육이들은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이렇게 좀 자구가 잘 나오는 아이인지 물어보시고 그렇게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네, 페리도트인데요. 페리도트가 뭐 라울이나 로치나 뭐 이렇게 춘맹처럼 그런 비슷한 종류이기는 하지만 약간 그 단단함이 있는 아이여서 그렇게 자구가 엄청 빨리 그리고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았는데 요 아이는 자, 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아이는 5두짜리 페리도트를 사가지고 왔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자구도 5두가 되었어요. 아, 보이세요? 저쪽 뒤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여기, 그리고 여기 하나. <laughs> 여기도 올라오고 있어요. 처음에 요거 못 봤거든요. 네, 이게 얼굴도 5두, 새로 올라오는 이 자구도 5두가 되었습니다. 예, 자구가 이렇게 잘 올라와주면 너무 좋지요. 페리도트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비쌌거든요. 이렇게 큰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두수로 이제 쳐졌지만 워낙 비싼 아이라서 이렇게 작은 자구들까지도 사실 머리 두수에 이렇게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몸값이 좀 비쌌던 아이들인데 보급이 조금 빨리 되면서 페리도트는 가격이 좀 많이 빠른 시간 안에 내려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도 조금 가격대가 있는 다육이긴 하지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샹그릴라입니다. 샹그릴라. 이게 샹그릴라가 이 자구가 또 진짜 잘 나와요. 네, 그래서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또 다른 아이가 있는데 그 샹그릴라도 제가 이렇게 새로 나오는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왔었던 그런 아이가 있었는데 지금 요 아이 너무 예뻐서 네, 이렇게 자구가 너무 잘 나오죠? 요 아이는 또 이제 물이 들면 정말 예뻐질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예쁘게 성장하기도 하지만 또 자구들도 이렇게 잘 내어주는 또 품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요런 아이들은 키워보시면 조금 보람이 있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제 하월시아 종류들이 좀 있는데 하월시아가 잎꽂이나 요렇게 번식을 하기는 좀 힘들어도 요렇게 새끼 구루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네, 자구들이 또 많이 올라오는 그런 종류들이 많이 있어요. 하월시아는. 그리고 반그늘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아파트 베란다나 이렇게 또 햇빛이 충분하지 않은 그런 공간에서도 너무 예쁘고 건강하게 이렇게 또 새끼들 많이 이렇게 내어주는 아이여서 요런 아이들 키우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늘 보여드리는 라울인데요. 또 자구 얘기하면 빠질 수 없으니까 여기 이렇게 안에 모든 라울들이 이렇습니다. 제가 작은 아이들도 키워보고 큰 대품들도 이제 많이 키우고 있는데요. 대품을 키우면 이렇게 새끼 자구들도 많이 볼 수 있어서 저는 이제 큰 걸 많이 키우거든요. 네, 요 라울은 대품이라 할지라도 농장에서 잘만 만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라울들이 많아요. 농장마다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다육이 종류가 라울이 아닐까. 라울은 농장마다 가격대가 다 달라요. 그래서 저렴한 다육이 라울을 만날 때는 저는 좀 여러 포트를 사는 편이죠. 많이 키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신기하게 자구가 올라온 다육이가 있어서 이거는 아무래도 좀 좋은 징조인 듯 합니다. <laughs> 이런 다육이들을 또 함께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에게도 복이 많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저에게도 올해 2021년도는 좋은 일들이 또 많이 생길 것 같은 그런 행운의 조짐인 듯 싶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또 즐거운 영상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6시 내다육은 또 신기하고 재미있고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이 또 더 추워진대요. 감기 조심하세요.